내려주시고요. 예, 베드로전서 5장 1절부터 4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찾으셨어요? 너희 중 장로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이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예, 제일 마지막, 맨 마지막 양무리의 본이 되라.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예. 화요일 날, 사실은 이제 뭐 제가 월요일 날 쉬는 게 아니고 저는 화요일 날 좀 쉬는 것 같아요. 화요일 날 쉬는데 목사님 두 분하고 저하고 이렇게 셋이 이제 차를 마시면서 교제를 한 3시간 정도 차 마시면서 대화를 좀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한 목사님이 <clears throat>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성도들이 말을 안 듣는다. 성도들이 시험에 들어가지고 막 목사님 욕을 막 하고 다 돌아다닌다. 목사님 욕을 막 하고 돌아다니고 권사님이 이렇게 <laughs> 교회 안에서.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뭐 발단은 그 얘기예요. 뭐 이 교회를 좀 이렇게 꾸민다고 그 국화, 아니 그 수국처럼, 수국 좀 동그란하잖아요. 예, 수국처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교회에다 이렇게 좀 달았나 봐요.
<clears throat> 바쁜데 그런 거 만들어서 다는데 얼마나 이 정성이 들어가고 헌신이 들어갑니까? 교회 좀 꾸며본다고 하는데. 근데 이제 그렇게 이제 꾸며놨더니 권사님이 한 분이 오시더니, 야, 이게 뭔 줄, 이게 이 절에 이게 뭐, 에? 등을 달아놓은 것 같다. 그 일한 걸 이렇게 막 폄하를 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이 볼 때, 아, 그렇게 교회 좀 꾸미려고 하는데 칭찬을 좀 못할 망정. 예? 이 절에 등 달아놓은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면 <clears throat> 좀 너무 황당하잖아요. 그래서 권사님을 이렇게 조용히 불러가지고 이야기를 좀 했대요. 아이, 권사님, 아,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해서 교회 좀 꾸미려고 하는데 좀 예쁘게 봐주세요. 부드럽게 잘 얘기했더니 그러고 가서 이제 목사님이 내 편 안 들고 나한테 나무랬다고, 시험이 들었다고 교인들 돌아다니면서 막 욕을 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뭐 그분뿐만이 아니라 교회 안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뭐 그렇게 뭐 회의 때도 말도 안 되는 주장들로 너무 힘들게 한다는 거예요. 새벽에 기도하는데 하나님, 나 목회하고 싶지 않습니다. 나 그만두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그 얘기를 <clears throat> 차 마시면서 하는데 울먹울먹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뭐 이런저런 얘기 이제 뭐 다른 목사님도 이제 해주시고 뭐 저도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그 중에 제가 이제 하나를 말씀드린 내용을 좀 간단하게 좀 나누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뭐.
자, 여러분 <clears throat> 지금 이 목사, 뭐 여기는 이제 뭐 장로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장로나 목사나. 근데 이제 이 목사가 이렇게 권면하고 말을 이렇게 할 때 이 성도가 권위를 인정하고 순종을 해야 되잖아요. 이게 맞다, 이렇게 해라. 그러면 예 하고, 아, 저분이 말씀하면 해야지, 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권위를 인정하고 따라서 하는 거, 이렇게 권위를 인정해 주는 거. 이게 이제 뭐 권위라고 그러죠, 권위. 근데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아이, 뭔 소리 하는 거예요. 그거 틀렸고요. 이게 맞아요. 이렇게 하는 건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자, 뭐 앞에 그 목사님이 교회에서는 이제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예, 자, 그런데 이 권위를 이 성도가, 이 자녀가, 아니면 이제 왕 또 백성이, 예? 위 사람에게 말할 때 이 권위를 인정할 때, 야, 너 내 말을 따라야 돼. 내가 목사잖아. 내가 부모잖아. 내가 사장이잖아. 내가 왕이잖아. 내가 부장이잖아. 이렇게 내 권위를 따르라고 주장한다고 권위를 따르는 게 아니에요. 권위를 따르는 데는 네 가지의 요소가 절대 다 있어야 돼. 그래야 밑에 있는 사람이 다. 네 가지. 여러분, 가정에서 내 밑에 있는 그 인격체들이, 그 존재들이 내 권위를 따르려고, 따르기 좀 하고 싶다. 예? 그렇게 한다면 오늘 이 설교의 이 네 가지를 듣고 잘 준비해 갈 수 있기를 좀 바랍니다. 네 가지만 오늘 좀 간단하게 말씀드릴 생각입니다. 자, 첫 번째, 이 성도가, 예? 목회자의 말에 따를 때, 이 권위를 인정할 때 첫 번째 요소가 뭐냐면, 내가 아는 것보다 목사가, 부모가 더 알아야 돼. 이 지식적인 것.
자, 우리가 뭐 이렇게 자식이 무슨 행동을 할 때, 아, 그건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잘 돼. 이렇게 하면 결과가 좋을 거야. 라고 이야기할 때 자녀가 생각할 때, 어? 그건 바른 방법이 아닌데? 그걸 해서는 안 되는데? 이렇게 자녀보다 또 성도보다 저급한 어떤 지식이나 저급한 지혜나 저급한 방법을 알고 그것을 이야기를 하면 따를 수가 없어. 앞에서는 네 하지만 따를 수는 없어. 권위가 인정이 안 돼. 그러니까 자녀들이 야, 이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아유, 뭔 얘기하는 거야. 아이고, 애들만도 못하네. 우리보다 지식이 떨어지고 우리보다 이 방법을 모르네. 이러면 그 영역에서는 뭐 권위는 절대 얻을 수 없어요. 자, 목회자의 입장에서는 그래요. 뭐 이 삶의 절대 기준이 뭐예요? 삶의 가장 지혜로운 게 어디 있어요? 성경에 있어요. 목회자가 모든 성도보다 성경에 대해서 탁월하게 알아요. 성도들이 따라올 수 없을 정도의 성경에 관한 지식, 지혜가 있어요. 그래야 목사가 말을 할 때 그게 수준이 높게 여겨지고 그리고 그걸 따르고 싶은 거예요. 이게 첫 번째. 그래서 권위자가 되려면, 권위를 인정을 받게 하려면 내가 아는 게 정확하고 아는 게 수준 높아야 하고 그리고 지혜들을 가지고 있어요. 아랫사람들 권위를 인정하고 따르게 돼요. 두 번째. 자, 여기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뭐가 되래요? 본이 되라. 자, 이것은 지식이요. 이것은 뭘까요? 행실이고 삶이에요.
자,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그 사랑해야 될 이유가 이렇게 있어요. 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정작 본인은 사랑을 안 해. 자, 자녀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부모가 말하면 따라야지. 부모가 지시하면 따라야 되는 거예요. 근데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자기한테 말하는 건 안 따라. 그 부모의 말을 자녀가 따르고 싶겠어요? 따르고 싶지 않겠어요? 따르고 싶지 않아. 두 번째 상대가 자녀가 밑에 있는 사람이 권위를 인정하는 절대적 요소 하나가 뭐냐면 본인이 가르치는 대로, 본인이 아는 대로 그런 행동을 해야 되고 그런 삶을 살고 있어야 돼요. 살면서 가르쳐요. 여러분, 저는 뭐 성도들에게 헌금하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헌금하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물질로 헌신하라고 말하지 않아요. 설교하지 않아요. 근데 저는 뭘로 보여줘요? 삶으로 보여줘요. 제가 어떤 삶을 살아요? 사례비를 안 받잖아요. 여러분이 지금 직장을 다닌다고 가정하면 그 직장을 다녀요. 8시에 예? 일어나서 출근해서 9시에 도착해서 예? 7시간, 8시간 일하고 퇴근을 해. 근데 월급을 안 받아. 거기서 주는 밥이나 좀 먹고 거기서 좀 쉬는 복지, 회사에서 복지나 좀 누리고 월급을 안 받아. 여러분 이렇게 직장생활 할 수 있겠어? 미친놈이라고 하겠죠. 미쳤네 저거. 여러분, 근데 저는 그렇게 삶을 살고 헌신하고 있어요. 이게 뭐예요? 이게 본이요, 본. 하나님이 계신다. 예수님이 계셔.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야 돼. 교회를 섬겨야 돼. 교회를 위해서 살아야 돼. 교회 안에 서로 사랑해야 돼. 이걸 뭘로요? 행실. 삶으로 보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때 뭐 하는 거예요? 권위가 느껴져요. 저 목사님이 말하면 따르고 싶어져. 따르게 돼.
밥 먹을 때 핸드폰 보지 마. 밥 먹을 때 영상 보지 마. 자녀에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똑바로 앉아서 밥 먹어. 그런데 본인은 정작 뭐야? 핸드폰 보면서 밥. 카톡 하면서 밥을 먹어. 따라 권위가 생겨요, 생기지 않아요? 따르고 싶어요, 따르고 싶지 않아요? 절대 따르고 싶지 않아요. 권위는 삶에서 본인이 가르치고 본인이 요구하는 대로 살고 있어야 그것을 보는 사람들이 따라서 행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자들한테 되게 그러잖아. 목회자가 본으로 제대로 못 살면 목사님이나 좀 잘하세요. 목사님은 그렇게 살면서 우리한테 설교는 저렇게 하네. 삶이 일반 성도보다 떨어질 때 이런 말을 듣는. 세 번째. 세 번째가 뭐라고요? 나를 사랑해야 된다라고 느낄 때. 자, 여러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아, 목사님이 성경은 그냥 박사야. 나는 도저히 도저히 이룰 수 없는 지식의 성경 지식을 목사님이 갖고 있어. 그리고 목사님의 삶은 너무나 높은 경지라서 우리가 흉내도 못 낼 정도야. 근데 목사님은 나한테 아무런 관심이 없어. 나를 사랑하지 않아. 그러면 목사님의 설교, 목사님의 삶, 목사님의 지도, 이걸 따르고 싶을까요? 따르고 싶지 않을까요? 따르고 싶지 않아요. 자, 이렇게 설명해 볼게요. 자, 부모가 있어요. 부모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 삶의 지혜, 공부도 잘해가지고 서울대 나왔어? 직장도 빵빵한 데 다녀 몇 천씩 연봉이 나와? 자, 그렇게 알고 그런 지식이 있고 삶도 행동도 얼마나 바르고 얼마나 잘 사는지 몰라? 그런데 엄마나 아빠가 나를 어디에도 관심이 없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나한테 구박만 해. 못났다고만 해. 그러면 뭐야? 따르고 싶을까요? 따르고 싶지 않을까요? 맞아요. 엄마가 말하는 게 맞고 아빠가 말하는 게 맞아요. 아빠가 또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살으라고 하면 따르고 싶지가 않아요. 왜요? 나를 사랑할 때 따르고 싶어요. 나를 사랑을 할 때 나를 위해서 사랑하고 나를 위해서 희생해주고 내가 고민하는 거 같이 고민해주고, 네? 내가 힘들 때 자신의 것을 희생해서 내 힘든 걸 감당해줄 때, 좀 지식이 좀 떨어지고 삶을 제대로 못 살아도 부모님 말이니까 따라드려야지. 부모님은 공부를 못했어. 근데 나한테 공부를 하래. 엄마가 부모가 그렇게 나한테 희생하고 애정을 주면서 본인은 고생하면서, 네? 공부 못했어. 직장도 면면하지 못해. 그런데 공부 열심히 하래. 나 공부 열심히 하고 싶어졌어. 왜? 나를 사랑하잖아. 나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잖아. 이걸 내가 갚아드리고 싶어. 그것이 뭘로 나와요? 권위를 인정하고 따르는 걸로 나와요. 근데 본인의 체면이 중요하네. 본인이 평판이 중요해. 근데 내 평판은 나는 그냥 깔아뭉개. 따르고 싶지 않아. 세 번째 요소가 뭐? 나하고 관계가 있어야 되는데 나를 사랑하면 나를 애정으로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나를 위해서 희생해주고 내 마음을 좀 살펴주고 나를 내가 부족한 거 알아. 그런데 나를 좀 존중해주고 나를 좀 배려해줘. 그래서 따르고 싶어. 권한이 이렇게 나와. 마지막 네 번째. 자, 내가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따를 때 내 밑에 있는 사람들이 위치나 역할에 있어서 내 밑에 있는 사람들이 내게 권위를 인정하고 나를 따라.
자, 맨 위에가 하나님이요. 자, 하나님이, 예수님이 내게 말하는 거, 내게 지시하는 거 내가 따라. 내가 따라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살고 싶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한테 어떤 지시를 하네. 그래서 내가 따라. 내가 하고 싶지 않아. 그래도 따라. 그러면 하나님이 이 사람에게 역사에서 이 사람이 나에게 따르게 하는, 이것이 하나님이에요. 자, 내가 하나님이 나한테 지시하는 것 족족 내가 따르지 않아. 안 따라. 그런데 내 밑에 있는 사람이 나를 따르게 된다? 그런 일은 존재하지 않아요. 목회자가 실력이 있어요. 그렇게 삶을 살아요. 그리고 성도들을 사랑을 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에는 순종을 안 해. 하나님의 지시는 따르지 않아. 하나님이 의도한 대로, 하나님이 지시하는 대로 행동을 하지 않아. 그 밑에 있는 성도들을 하나님이 뭐 하세요? 흩어버려요. 아, 좀 관리를 좀 잘하고 싶고 잘 따르게 하고 싶고, 그래서 부드럽게 말하고 그리고 사랑도 하고, 예? 그리고 열심히도 좀 하고 섬기고 섬기는데도 하는 족족 대들, 하는 족족 삐져나가. 뭘 점검해야 될까요? 뭘 점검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말에 권위를 인정하고 있나? 이 자식들이 좀 잘 되기를 바래. 자식들이 좀 날 잘 따르기를 원해. 아, 내가 좀 잘 가르쳐주고 싶으니까. 근데 안 따라. 그런데 원인이 뭐냐? 내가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안 하기 때문에 자식들이 따르지 않아. 자, 권위를 인정을 받는 것. 이 네 가지 요소가 절대적 요소예요. 이것이 있으면 참 좋겠어요. 근데 이건 조금 부족해도 괜찮아.
이것도 있었으면 좀 좋겠어. 그래도 좀 부족해도 괜찮아. 이건 절대적. 이 두 개가 있어요? 이것이 없어요? 꽝이요. 이거 아무런 의미 없어요. 잔소리를 듣고 말할 때 딴 생각해. 야, 내 말 좀 들어. 딴 생각해. 어? 뭔 얘기했어? 이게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없어버리면, 이게 없으면 이 세 가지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아무런 의미. 이 세 가지를 다 놓쳤어요. 좀 부족해. 이거 하나만 붙들으면 하나님이 권위를 인정하게 해요. 저 네 번째는 절대 포기하지 말아요. 기도하겠습니다.